어, 자, 여러분들 우리가 자, 원주각과 관련된 내용을 자, 지난 시간부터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원과 자, 사각형과 관련된 내용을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나오는 내용은요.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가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가? 어, 딱 보니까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그림이 있는데 선생님이 직접 한번 그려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런 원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원상에 두 개, 그, 네 개의 점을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 자, 네 개의 점을 잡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어, 내접하는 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자, 그리고 꼭지점들은 A, B, C, D라고 한번 해보죠. 어, 자, 그러면 이렇게 원의 중심이 있을 텐데요. 자, 원의 중심과 자, B를, B와 D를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어, 자, 그러면은, 자, 요걸 한번 살펴보죠, 이제. 자, 뭐를 살펴볼 거냐? 음, 호 비씨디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비씨디. 그러면 호 비씨디에 대한 요 각은 어, 중심각이고요. 자, 이 각은 원주각이 됩니다. 자, 이거를 A라고 하면 요 각은 이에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번에는 반대쪽에 호 비에이디, 이 비에이디에 대한 어, 중심각이 이쪽일 거예요. 어, 그리고 이쪽은 이제 원주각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를 B라고 한다면 여기는 자, 이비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자, 지금 어, 내접하는 사각형에 마주보는 각의 합은 A 플러스 B인데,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중심각을 갖다가 조사를 해봤더니, 자, 이에이 플러스 이비가 됐습니다. 두 중심각의 합이. 자, 그런데 얘들을 더하게 되면은 그 각도가 자, 삼백육십 도가 되죠. 자, 그러면은 이로 약분을 했을 때 A 플러스 B가 몇 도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아, 백팔십 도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자, 내접하는 사각형의 한 쌍의 대각의 크기의 합은 자, 백팔십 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 여러분들 첫 번째 나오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 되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거를 보면요. 자, 두 번째 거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와 관련된 내용인데, 자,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이 있고요. 자, 이제 내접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씨를 연장해서 요 각 C에 대한 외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내각이라고 하고 각 C, 사각형의 안쪽에는 네 개의 각이 있죠. 자, 그래서 각 C의 내각을 이렇게 내각이라고 표현했어요. 자, 그러면 요 각의 바깥에 있는 각이기 때문에 자, 이 각을 뭐라고 하냐면 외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내각과 마주보고 있는 반대쪽에 있는 각을 뭐라고 하느냐? 내대각이라고 하는데, 어, 요 내대각을 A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각을 자, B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전 이론에서 자, 뭐를 배웠습니까? 내접하는 사각형에 마주보고 있는 각의 합은 자, 백팔십 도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 외각의 크기를 이제 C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그러면은, 어, 요도 각 B와 각 C의 합은요. 자, 각 B와 각 C의 합은 어, 평각이기 때문에 또 백팔십 도가 됩니다. 자, 그럼 위에서 아래를 빼주게 되면은 A 빼기 C가 영이 되고요. 자, A는 C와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내접하는 사각형의 한 변의 연장선을 그었을 때, 자, 내각의 바깥쪽에 있는 각을 외각이라고 하는데, 이 외각의 크기는 내각에 마주보고 있는 각 내대각의 크기와 같다는 겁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만약에 팔십 도라면요, 외각이 팔십 도면 내각에 마주보고 있는 각 내대각, 즉 이 각의 크기도 몇 도? 팔십 도라는 자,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두 가지 내용 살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내접하는 사각형의 대각의 합은 백팔십 도다. 자, 그리고 아, 한, 내접하는 사각형의 한 내각의 외각의 크기는 내대각의 크기와 같다는 거, 이 두 가지 성질, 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실전 문제 들어갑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내접하는 사각형의 대각의 한 쌍의 대각의 합은 자, 백팔십 도라고 했죠? 자, 그러면 X에 칠십오 도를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자, X는 몇 도? 어, 백오 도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자, 그리고 그 한 내각의 외각의 크기는 외각의 크기, 즉 X는 내각에 마주보는 각 내대각의 크기와 같다고 했으니까 자, 이 번의 정답은 팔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 방금 전에 배운 내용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신다면 자, 큰 무리 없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었어요. 자, 밑으로 내려가 보면 음, 사각형의 원에 내접하기 위한 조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각형의 원에 내접하기 위한 조건은 무엇이 있을까? 자, 첫 번째, 어, 여러분들 그 방금 전에 우리가 배운 내용이 뭡니까? 내접하는 사각형은요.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한 쌍의 대각의 크기합은 백팔십 도라고 했죠? 자, 그러면 거꾸로 한번 생각해보죠. 한 쌍의 대각의 크기합이 백팔십 도라면, 한 쌍의 대각의 크기합이 백팔십 도라면 그 사각형은 틀림없이 자, 한 원에 내접하게 된다는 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조금 실감나게 표현한 그림이 바로 이거죠. 자, 이 마주보고 있는 어, 대각의 합이, 한 쌍의 대각의 합이 백팔십 도면 어, 요 네 점은 한 원에 있다. 즉, 사각형은 내접하는 사각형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자, 그리고 한 외곽이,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요. 한 내각에 대한 외곽을 그었을 때 이 외곽이 네 대각의 크기와 만약에 같다면 이 네 개의 점은 한 원이 있다. 즉, 이 사각형은 내접 사각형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거꾸로 이야기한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납니까? 자, 하나의 직선이 있을 때, 자, 직선상에 두 개의 점을 잡습니다. 자, 에이비라고 했을 때요. 자, 에이비와 같은 쪽에 점 C가 이렇게 있고요. 자, 같은 쪽에 또 점 D가 있다고 했을 때, 자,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만약에 같다면, 자, 이건 원주각 개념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때요? 자, 얘들을 한 원 위에 이렇게 다 담을 수 있죠? 한 원 위에 이렇게 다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네 개의 점이 한 원 위에 있기 위한 조건이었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가 추가가 된 겁니다. 자, 잘 기억해 주세요. 자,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자, 네 개의 점이 한 원 위에 있기 위한 조건, 사각형이면 여러분들 네 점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요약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기 위한 조건은, 자, 두 개의 점을, 어, 두 개, 두 개의 점이, 그, 한 직선 위에 있는 두 점의 같은 쪽에, 에, 두 개의 점이 있을 때, 그 점으로 만들어지는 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 네 점은 한 원 위에 있다. 자, 그리고 한 쌍의 대각의 크기합이 백팔십 도인 사각형은 원에 내접하는 내접 사각형이고, 자, 그리고 한 내각의 외각의 크기와 내대각의 크기가 같다면, 자, 이거는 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네 개의 점이 한 원 위에 있기 위한 조건, 자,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약간 내접하는 사각형의 에, 그런 성질을, 자, 응용하는 문제를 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두 점 피큐에서 만나고, 자, 두 점 피큐에서 만나고, 어, 점 피큐를 각각 지나는 두 직선이, 어, 이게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이. 자, 두 개의 원이 피큐에서 만나고 있죠? 자, 두 원이 점 피큐에서 만나고 점 피큐를 지나는, 점 피큐를 지나는 어, 두 직선이 두 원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 C, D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이 P를 지나는 선을 긋고요. 자, Q를 지나는 선을 이렇게 그어줍니다. 자, 그리고 얘를 연결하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왼쪽에 사각형 만들어지고 오른쪽에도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여기서는 두 가지 성질이 나오는데요. 자, 첫 번째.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는 그 내대각의 크기와 같다는 걸 우리가 배웠었죠. 자, 만약에 여러분들, 자, 이 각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자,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원이 있는데요. 자, 원이 있는데 그 원 안에 이 사각형이 지금 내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각의 외곽인 이 외곽의 크기는 뭐하고 같다라고 했습니까? 어, 내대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했죠? 내각과 마주보는 각, 즉 이 각과 이 각은 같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놓고 봤더니 이 왼쪽에 있는 원의 사각형이 또 있는데요. 요 각의 이 각이 외곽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 외곽과 다시 이 왼쪽에 있는 사각형의 내대각은 크기가 또 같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요 세 개의 각의 크기가 모두 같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이 만약에 여러분들 같으면요. 자, 이 에이비를 포함하는 직선, 씨디를 포함하는 직선이 있을 때 이 에이비가 두 직선을 관통하고 있는데 반대쪽에 있는 각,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엇각이라고 하죠. 그러면 엇각의 크기가 같은 상황이 됐어요. 그렇다면 어때요, 여러분들? 이 에이비와 그 다음에 씨디를 포함하는 이 직선들은 서로 뭐하다? 평행하다는 것을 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고요. 어, 일단은 에, 각의 크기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어, 거기에서 조금 더 나가게 되면, 조금 더 나가게 되면 두 번째 성질, 엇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에이비와 자, 씨디는 각각 평행하다는 사실까지도 자, 우리가 풀어낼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럼 이 내용을 토대로 하게 되면요, 자, 밑에 있는 이런 필요 문제를 우리가 이제 해결할 수 있는데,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두 원이 점 피큐에서 만나고, 자, 각 B가 칠십오 도일 때, 자, 각 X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유각의 크기를 구하래요. 자, 그런데 이 오른쪽에 있는 원에서 보면은 요각이 외곽이에요, X가. 자, 그러면 이 X는 내대각의 크기와 같죠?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원에서 또 생각해보면 어떻습니까? 요 각의 요 X는 외곽이에요. 자, 그러면 내대각의 크기와 같아야 되니까, 어, X가 칠십오 도와 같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오늘 자, 원주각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자, 내용들이 생각보다는 자, 그렇게 적은 편은 아니에요. 그죠? 자, 다시 한번 복습해서 자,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